It's good to meet you.
Secretary, so good to see you. Thank you for inviting me over.
Thanks for, oh no, thanks for, uh, thanks for coming, and uh, it's good to finally meet you.
I appreciate it.
Since I've heard that you're absolutely a devil incarnate. I wanted to meet you.
불화설이 불거졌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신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 내정자, 그리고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 이 두 사람이 드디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구자홍 차장.
네.
이 두 사람은 어떻게든 만나면은 사이가 좋지 않을 것이라고 미국 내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했던 그 두 인물이죠.
그렇습니다. 이 매티스 장관은 국방부 장관이지만 어떻게 보면 북핵 문제를 외교적으로 풀어야 된다는 어떻게 보면 그 뭐 이렇게 비둘기파에 해당이 되고요.
네.
이 볼턴 장관은 네.
그러니까 비둘기파는 아닌데 워낙 강경파 앞에 있으니까 비둘기처럼 보이는 약한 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유해 보이는 거고요.
네. 네.
볼턴 그, 그 안보부 장관 내정자의 경우에는 상당히 좀 북핵 해법을 강경하게 반드시 목표한 것을 달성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매티스 장관이 당신 그렇게 되면 아, 잘못하면 악마의 화신이 될 수 있다.
네.
예, 이런 경고의 의미로 그런 농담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이 말 악마의 화신이라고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이 악마의 화신을 매티스 장관이 얘기한 것은 볼턴을 악마의 화신이라 얘기한 게 아니고 북한이 이천육 년도 어, 볼턴이 그 주 유엔 대사를 했을 때 북한이 악마의 화신이라고 욕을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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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를 하면서 당신, 북한이 당신을 악마의 화신이라 그러는데, 예?
네.
그, 나도 사실 북한을 안 좋아한다. 그런데 당신을 악마의 화신이라 그랬는데, 어, 그, 나도 아마도 그런 얘기를 들을 가능성이 있다.
네. 그래요?
이런, 예.
저는 김종군 시장님이 조금 다른 의미로 들리는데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동지다 이런 의미에서 악마의 화신 소리를 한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현종 의원님은 어떻게 드셨어요?
네.
저는 약간 디스를 한 느낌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이제 첫 번째 만남이잖아요. 물론 이제 좀 존 볼턴 내정자가 아마 사월 사일부터 이제 업무를 들어가는데 지금 이제 매티스 장관 등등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지금 이제 미리 면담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실은 매티스 장관이 이 존 볼턴 임명됐을 때 내가 저 사람하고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측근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좀 서로 안 맞다는 것이고, 사실 이제 존 볼턴이 물론 뭐 이 노선도 이제 강경하지만 실제 좀 인간관계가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군요.
그 이 사람하고 이제 같이 일했던 사람들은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워낙 이제 독단적이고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아하. 네.
그래서 아마 이제 매티스 장관이 사실 기자들 앞에서 저 이야기 한다는 것은, 왜냐하면 물론 뭐 악마의 화신이라는 그런 별명을 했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구자홍 처장 가는데 안 좋은 별명, 어, 당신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네. 드러내놓고요. 그렇죠. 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본인이 기분 나쁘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렇게 이제 오프닝 할 때는 이제 doorstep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어에서 이제 만나서 이제 가는 장면들을 기자가 오픈하는 건데, 그럴 때 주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정말 뭐 오셔서 뭐 고생했다든지 뭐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굳이 여러 가지 좋은 얘기가 있는데 굳이 악마의 화신이라는 말을 꺼낸 걸 보면.
뭐 아니 뭐 두 사람 있을 때 저런 이야기는 모르겠지만 기자들이 또 예민하거든요. 지금 현재 그 부분을 잘 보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던진 것은 그런 해석의 여지들을 상당히 많이 남겨준 굉장히 정치적 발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이 두 사람이 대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본적인 입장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외교 노선과 정권 종식의 가장 큰 차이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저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매티스 장관이 악마의 화신이라고 언급한 것은 악마의 화신이 되지는 말자.
그렇죠.
북핵 문제를 지금 이 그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지금 풀려 풀어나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돼 있는데, 굳이 꼭 어떤 그, 이, 그 강압적인 어떤 군사적인 방법으로 끌고 가서 이 악마의 화신처럼 하지는 말자.
네.
이제 이런 의미를 담아서, 아, 당신이 악마의 화신이라면서요. 어, 하면서 이제 좀 아이스 브레이커 측면에서 이렇게 가볍게 농담을 던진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뭐 그 말한 사람만이 의도를 알겠죠. <laughs> 중의적으로 모든 의미를 담아서 얘기를 했을 수도 있고요.
언론에서, 아니, 아니, 언론에서 얘기한 그 악마의 화신이라는 게 자체가 북한이 한 얘기입니다.
김종훈 실장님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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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매티스 장관이 악마의 화신은 북한이 당신을 악마의 화신으로 불렀다면서 이 말이 생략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실제로 진짜가 돌아왔다라는 말이 지금 돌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무부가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 존 볼튼이 돌아온 이 얘기 때문에.
네. 이 워싱턴 포스트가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불같은 볼턴은 그의 새 상사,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지칭하겠죠. 이 걱정되는 조합이다. 왜냐하면 이렇게 잘못하면 그 워싱턴이 이 그 이 군사적 옵션이라든지 어떤 강경한 입장으로 내부자 논리가 좀 정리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틸러슨 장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약간 그 트럼프 대통령을 완화를 시켰는데, 볼턴 장관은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이 격발을 시켜서 오히려 그 김정은 위원장이 한 번의 대화에서 이 비핵화를 답하지 않으면 바로 다른 액션을 취할 수 있도록 조언하지 않겠나, 이제 이런 우려를 미국에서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근데 볼턴을 이제 잘 알고 이제 했던 그 미국 관리들을 좀 이야기를 들어보면, 볼턴이 이렇게 이제 회의를 하다가 보면 자기한테 싫은 소리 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를 보통 우리가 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볼턴은 꼭 보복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나중에 인사상의 보복이라든지 이를 하기 때문에 실제 볼턴하고 사람들이 일을 하기 싫어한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아하. 아하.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국무부나 이런 데 쪽에서는 이제 엔에스씨를 지금 다 물갈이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네.
지금 사실 미국 백악관 엔에스씨에 있는 사람들을 거의 뭐 한 열댓 명을 지금 갈아치우겠다는 거거든요.
네. 어.
그리고 지금 국무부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당히 인사에 지금 영향을 미치겠다고 하니까 지금 국무부나 엔에스씨 사람들이 어 이거 언제 목이 잘릴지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일단은 이 존 볼튼도 본인이 외교 안보 라인에 지금 제일 앞부분에 서게 되니까 김정은이 북중 회담을 추진한 거다. 이런 얘기를 다 듣고 있을 텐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김정은의 생각은 아마 적어도 북미 대화를 할 때 폼페이나 볼튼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냥 아, 뭐 매파 정도하고 싸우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지금 뭐 독수리파와 싸워야 될 입장이고 또 미국도 반대로 김정은이가 이제 중국을 끌어들임으로써 적어도 뭐 모란봉 언덕을 넘는 것처럼 북, 북미회담을 생각했는데 이게 또 만리장성을 넘어야 되지 않느냐.
네.
서로 지금 피아간에 뭔가 상대방에 대한 상당히 그 무거움을 느끼는 그런 지금 상황이 재현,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지금 가장 이목이 집중되는 건요. 북중 정상회담이 앞으로 있을 오월 미북 북미, 북미 정상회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일단 미국 국무부는 차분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North Korea has, has stated to, uh, to South Korea, certainly, and to China, that it is committed to denuclearization. Uh, we're realistic about that overall. The State Department is planning for that meeting. We're going ahead in full faith and good faith. And we believe overall that the pressure campaign is working so many times up here, and we're proud of that pressure campaign and so many countries uh, joining the United States and recognizing uh, this destabilizing uh, elements within North Korean, the North Korean regime in terms of its uh, ballistic missile and uh, nuclear testing.
Um, the Japanese government has expressed skepticism about their true intentions there. So what is the U S?
I understand uh, their skepticism. We are being realistic, too, about this meeting.
자, 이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빅터 차 교수가 그랬어요. 이 형제 나라기 때문에 중국이 북한이 만약에 너무 힘들다 그러면 안 도와줄 수가 없다. 경제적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을 했는데 미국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잖아요. 아, 그런데 이거 어쩝니까? 지금 보니까 닫혀있던 단둥, 중국 단둥 지역의 문이 슬슬 열리는 분위기입니다. 북한 식당들이 단둥 지역에서 속속 문을 다시 열고 있다면서요. 최근에 원래 다 철수했었잖아요.
그렇죠. 속속 철수하는 추세였는데 지금 단동의 뭐 고려관이니 류경관이니 또 선양의 모란관이니 이게 계속 지금 문을 쏙쏙 열고 있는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목소리를 한번 직접 들어봤습니다.
예.
한번 확인 가능할까요?
你好，安酒店。
你好，现在那边餐厅开业营业的吗？
开业了。
呃，那明天晚上可以预定吗？
可以，咱们几位客人？
呃，大概十个人左右。
明天晚上十个人呢，咱们需要大厅还是包房？
啊。
对呀，那个可以预定吗？
嗯，
那呃，咱们都是正常营业吧？
正常营业。
呃，我们也一直本着这一原则，在半岛问题上发挥着积极的建设性作用。作为安理会常任理事国，中方履行自己国际义务的意愿，呃，是毋庸置疑的。
저희 채널에이가 단둥 지역의 북한 식당들에 직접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확인한 내용인데요. 사실 중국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북한의 경제 제재에 동참을 해오던 그런 입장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저렇게 쉽게 금세 저렇게 제재를 푸는 그런 분위기 걱정스러운데요.
글쎄, 최근에 뭐, 예, 김정은의 방중과 관련된 그 전후 아마 인원이 있겠습니다만 저렇게 풀어주면 이제 외화벌이가 북한은 우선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외화벌이가 되면 아까 우리가 첩보원도 많이 내보낸다 그랬습니다만 그게 또 연계가 되고 또 무역기관이 나가고 이러다 보면 또 북한에게는 이제 식량이나 뭐 물자가 왔다 갔다 하면은 그동안 북한을 잘 조여오던 이 뭔가 제재의 고리가 느슨해지기 때문에 북한은 어떻게 보면 탈출구를 마련하는 이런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 단둥 지역 식당 문 여는 것들 정말 탐탁치 않게 생각하겠어요.
네. 네, 그렇겠지만은 일단은 중국이 유엔 안보리 제재를 위반하지 않고 자기 혼자서 단독 제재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단독 제재에 얼마든지 북한과 중국 관계가 좋아지면 얼마든지 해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식당도 아마 전, 전체가 아니라 어, 과거에 이제 북한과 중국이 공동 투자한 것은 전부 다 폐쇄를 했으나 명의자를 중국으로 옮긴 건 살려놨습니다.
아. 네.
살려놨, 그렇죠.
일종의 편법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편법은 편법이죠.
네.
살려놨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신규 노동자 고용을 중지했지, 먼저 비자를 받아놓은 중국 노동자들을 그 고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아. 아직 비자 기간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일하게 할 수 있다.
그렇다면은, 있는 사람들. 그렇죠. 그럼 그 와중에 뭐 지금 식당을 때 열어놓고, 나중에 이제 관계가 이제 미국과 북한 간에 이제 비핵화 회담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활성화 되겠죠.
네. 자, 어쨌든 이 미국 내에서도요, 이 북한에 대한 관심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엘에이에 벽화가 등장을 했는데 이런 그림이 등장했어요. 뭐, 뭡니까? 이거 어떤 그림으로 이렇게 해놓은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김정은이 이제 그 이, 이 도넛하고 이제 이 콜라를 들고 있는 모습을 그런 거죠.
콜라를 들고 있네요.
사실 이제 Coming America, 이제 와라 미국으로 이런 이야기인데, 사실 이제 저렇게 지금 어떤 이 장외에서는 분위기가 어떤 면에서 보면 양국에 좋은데, 실제로 오늘 상당히 우려할 만한 일이 생겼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오늘 그 연설을 하면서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하고 지금 이 그 이 북핵 이제 우리가 관련된 협상 이 문제를 연계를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거든요.
네. 아하. 네.
지금 뭐냐면
저도 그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식으로 연계를 하겠다는 건지가 좀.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사실은 잠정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에프티에이를. 근데 이 잠정 합의한 것을 일단 미루고 북핵 협상이 되는 거에 따라서 일단 다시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건 뭐냐면 지금 최근에 이제 북중 그 이제 협상이 있으면서 이 단계적 협상, 즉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김정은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네.
북핵 문제를 단계적으로 하겠다. 오늘 우리 정부 관계자들도 이 북핵 문제는 단계적으로 하겠다는 비슷하게 동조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근데 지금 볼턴이나 트럼프는 무슨 소리냐, 지금 한 번에 이건 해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단계적인 거 없다는 거죠. 네.
그렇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 보면 오, 이거 지금 해법들이 좀 달라지는데 우리 생활 좀 다른데, 그렇다 보니까 한국 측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그런 측면에서 한국 측에서 자, 협상이 잘 되면 에프티에이를 지금 한 대로 하고, 만약 안 되면 이거 에프티에이 이거
네. 아, 경고를 하는 거군요.